제삼 구. 자, 우중간, 우중간! 어, 펜스까지 가는데요. 자, 우중간입니다. 일 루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아, 일 루타가 되는데요. 일 타점. 일 루주자 홈인. 김광현 제이 구 던집니다. 이 구 친 것. 자, 유격수 잡아서 일 루에서 포스아웃. 다시 일 루에서 아, 공 뒤로 빠뜨립니다. 공 뒤로 빠뜨립니다. 아, 이, 또 안 잡아주는군요. 아, 수비가 한 방이면 역전이에요.
아, 그렇습니다.
좋아요! 좋아요! 갑니다. 이승엽은 천천히 홈으로, 천천히 홈인. 주자 일, 이 루. 이 대 오 이 루까지.
자, 대한민국의 집중력이 바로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벌려놔야 됩니다.
하하하. 좋아요. 자, 우익수, 우익수 뒤로. 그러나 삼 루 주자 들어올 수 있을 듯인데요. 태그 플레이 홈으로 들어옵니다. 자, 공 홈으로, 공 홈으로, 공 홈으로, 홈인. 어, 동점입니다.
그만큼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.
투. 자, 투수 치면서 유격수 앞으로, 유격수 앞으로, 유격수 앞으로 일 루에 어, 공 떨어집니다. 공 떨어집니다. 역전! 역전! 린지형 실책. 자, 이 더듬는다는 것은 지금 위축돼 있다는 거거든요. 삼 구째, 삼 구 쳤습니다. 우측에 안타. 아, 결대로 치는군요.
이대호 선수가 훌륭하다는 것이 일단 뭐 대포 나오면 좋겠지만,
네. 삼진 하나, 세 번째 타석. 저거 친 것. 자, 유격수! 잡아서 놓치고요. 자, 삼 루 돌아서, 아, 공을 또 떨어뜨리네요.
아!
급했어요.
아, 지금
자, 이번에 이종욱과 승부가 한번 기대됐는데, 제 구 구. 높이 뜹니다. 일 루 쪽 파울적, 높이 뜹니다. 일 루 쪽 파울적. 이대호가 잡아냈습니다. 이겼습니다. 여러분, 베이징에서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합니다. 중계방송 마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기는 대만 타이중입니다. 육 구째입니다. 스탑! 이걸 안 잡아주네요.
이걸 안 잡아줍니까?
이걸 안 잡아주면 뭘 잡아줍니까? 그 텃세 우리가 얘기를 안 했습니다만은, 아, 이걸 왜 안 잡아주나요?
자, 이거, 이거 안 잡아주면 좌완 투수가 저거 안 잡아주면 못 먹고 살아요.
폴 하이엠 구심이 정신을 좀 차려야겠습니다. 심판 맞나요? 투쓰리 풀카운트에서 파울볼. 칠 구입니다. 스윙! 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!
죄는 죄대로 가네요. 끝까지 가네요.
네. 봐줘도 못 치는군요.
아, 그렇습니다. 두 번 죽은 겁니다.
하하.